네, 아, 우리가 또 뭔가 좀 출출할 때
네.
여러분 자 이렇게 다 넣고 비벼줘야 돼요. 뭔지 아시죠?
그렇죠.
예, 먹어볼까요?
네.
자, 일단 어, 제가 빠른 너무 매워.
우선 어, 아니 너무 매워. 피났다 피났다.
어, 자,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맛있게 한번 먹어주세요. 어때요?
음,
굉장히 매우는 것 같은데?
맵지? 점점 올라오지 이제.
매울 때는
그럼 이때 주스 한번
아 이제 쿨피스
풀패스,
먹어볼까요?
먹어줘야 돼요.
풀패스를 먹으면 음, 쿨피스가 매운맛을 안 잡아줘.
조금 앉아가지고.
엽기는 이 정도까지만 해야 돼.
네, 여기는 이 정도.
피디 나연해.
아니 나도 매, 맵긴 한데 땀이.
아, 가장 기대되는 우리 매운 거 잘 못 먹거든요.
아 어? 이거야.
어?
이게 정말 호감이 가는 거는 와.
야, 오징어가 밥 안에 이렇게 참치랑 막내부터 한번 갈까요?
아, 좀 먹여요.
준이?
야.
야, 다 덤벼. 다 덤벼.
왜, 왜?
왔어.
아, 형님,
왔어 왔어.
생각보다 맵네. 어?
형님.
건배 한잔 할까? 이 떡볶이집을 와야 되면 어?
김치인가? 네, 표현 아주.
아, 네.
떡을 한번 다 같이 먹어보고 할까요?
네.
한번 다 같이.
음.
음!
첫 번째 이거 좀 다르고 첫 번째
자, 오 위는 정말 너무나도 엽기 떡볶이.
네. 엽기 떡볶이, 네.
자, 다음 사 위는 신전 떡볶이.
사 위. 신정 떡볶이.
신전 떡볶이. 이거 너무 매워요 이거.
신전 떡볶이.
네, 일단 제일 안 매운 게 일 등이 될 수 있어요.
네.
삼 등이라고 말하자면 굉장히 조폭 떡볶이.
과연? 조폭 떡볶이.
튀김까지 너무 맛있었고 이제 일 위와 이 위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어, 그래서 삼겹살 떡볶이!
아!
그리고 어, 일단 두 번째 이 위를 차지한 이 밥해준 남자
네. 네. 그 점이 좀 아쉽다.
허나 이, 이 춤이 저절로 나오네.
저도 원래 오징어를
네, Performance Unit이 정한 순내정 떡볶이.